아, 요거다. 이게 뭐냐면요, 중국 쪽에서 유저들, 유저들을 데리고 표본을 낸 거라서 보시면은 이번에 엠비를 뽑으신 분들은 당연히 전무를 많이 사용했지만은 생각보다 악센트를 엄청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이것도 당연한 게 뭐 유황석이 쉽게 나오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A급 중에서는 악센트를 정말 많이 이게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디스크도 어떤 거를 많이 쓰는지 좀 이렇게 나왔는데요. 보니까 그림자처럼 사 세트랑 검노 이 세트 이렇게 좀 많이 썼어요. 두 번째로 그림자처럼 네 개랑 딱다 두 개. 뭐 이 세트로는 이제 뭐 썬더메탈, 고요속의 별 이런 것도 썼고요. 근데 어쨌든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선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블린도 한번 봐야죠. 이블린도 보면은 당연히 전무가 높은 이제 사용률을 가지고 있는데 보면 딱 절반이에요. 나머지 절반은 악센트고요. 그 다음에 유황석, 별빛 엔진 이렇게 많이 썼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 전무를 가져간 유저가 딱 절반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 딱 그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디스크도 딱다 네 개랑 검노 두 개. 근데 좀 특이한 건요, 이블린이 둘둘둘 세트를 많이 했어요. 보면은 딱다 두 개, 불피 두 개, 검노 두 개, 심지어 팔 점 육 퍼센트야. 그리고 아래 보면은 불지옥 두 개, 검노 두 개, 고요속의 별 두 개, 그리고 불지옥 사 세트랑 검노 이 세트 이렇게도 좀 있죠. 그래서 이블린은 특정 디스크에 그렇게 몰빵이 되어 있진 않아요. 되게 좀 분포도가 다양합니다. 어, 분포가 되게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이블린은 지금. 이블린은 일단 현재로서는 아주 적합한 디스크가 없다라고 <laughs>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블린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디스크 세트가 어, 현재는 딱다가 가장 나쁘지 않지만은 뭐 그렇게 명확하게 이블린과 엄청 잘 맞다라고 보기 힘들기 때문에 좀 이런 결과값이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약간 부업을 위주로 좀 찾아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좀 이런 재밌는 결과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아스트라는 뭐 딱히 볼 거 없죠. 근데 웃긴 건 아스트라는 전무 보유율이 이십일 퍼센트예요. <laughs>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다 대체 엔진이야, 아스트라는. <laughs> 그래서 이거 보고 좀 웃겨가지고, 심지어 사십일 퍼센트는 깡깡입니다. 깡깡이는 루시 전무죠. 아스트라를 쓸 때 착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디스크는 고요속의 별 사 세트랑 스윙 재즈 이 세트. 그리고 만약에 공격력이 너무 안 나오신 분들이 차선으로 해볼 수 있는 세트죠. 고요속의 별 사 세트랑 호르몬 이 세트 요렇게. 그래서 아무튼 아스트라는 어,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전무를 가져가진 않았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뭐 하루마사는 근데 딱히 어, 보자면 요 특이하네. <laughs> 하루마사, 하루마사 전무 보유율이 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laughs> 야, 근데 하루마사는 딱 보면 느끼는 게 뭔지 아세요? 야, 이거 사람들이 애지간히 하루마사를 데리고 아주 쌀먹을 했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게, 악센트 사용률이 삼십칠 퍼센트, 어, 그 좀 특이한 게 굴착기가 있어요. 굴착기 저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laughs> 굴착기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디스크는 꽤나 좀 많은 분포 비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도 뭐 특정 디스크를 현재까지는 쓰기 애매해가지고 뭐 썬더메탈 사 세트나 딱딱 사 세트나 요즘에는 또 그림자처럼 사 세트를 많이 쓰는데 그런 식으로 좀 분포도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나도 이해가 안 가. 왜 굴착기가 십사 점 구 퍼센트지? <laughs> 아무튼 악센트를 하루마사는 가장 많이 썼고 썬더메탈 사 세트를 디스크 중에서 많이 썼다. 대신에 어, 분포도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여러 방향의 디스크를 쓴 것 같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미야비. 미야비는 사실 뭐 고정이에요. 아, 미야비는 뭐, 야, 그냥 저거 아니면 안 돼. 미야비는. 에, 딱 보여주죠. 미야비는 이거 아니면 안 돼라는 그런 강한 인상을 딱 보여줍니다. 그리고 디스크도 압도적으로 칠십일 퍼센트. 어떤 캐릭터든 그 캐릭터가 쓸 수 있는 유일한 디스크가 있으면은 그 디스크 사용률이 제일 높아요. 아까 엠비도 마찬가지죠. 근데 뭔가 이 디스크가 이 캐릭터가 쓰기엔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저렇게 사용률이 안 나와요. 한 삼십 퍼센트 나오거나 사십 퍼센트 나오거나. 근데 미야비는 압도적으로 검의 노래 디스크를 쓰는 캐릭터죠. 저걸 안 쓸 수 없어요. 무조건 저걸 써야 되다 보니까 어, 사용률이 이렇게 나왔고, 전무도 가장 많은 보유율을 가지고 있다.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근데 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얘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가 좀 부족해. 그래서 <laughs> 디스크 사용률이 엄청 나눠져 있는데 어쨌든 전무가 가장 높죠. 그 다음에 뭐 쇼크 네 개랑 스윙치즈 두 개를 끼고 있고, 두 번째로는 뭐 쇼크 네 개랑 불지옥 두 개 끼고 있고, 라이터는 아무래도 좀 표본이 적다 보니까 어, 사용률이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은 약간 좀 디스크 가지고 있는 거 선에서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리고 S급 중에서도 헬파이어 계열을 많이 썼네요. 헬파이어 계열을 쓸 수 있죠. 라이터가 저거 강화 이스킬을 먼저 쓰면은 어, 버프를 챙길 수 있다 보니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쓸 수 있고, 스팀 오븐도 나쁘지 않죠. A급 중에서. 야나기. 오, 야나기는 좀 의외다. 야나기 지금 봤는데 쌍둥이 사용률 엄청 높은데? 야, 그 다음에 이제 가미 컴파일러인데 쌍둥이 압도적이다. 야나기는 그래도 좀 뽑았을 거거든 사람들이. 야, 어쨌든 야나기는 전부 사용률이 이 정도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디스크도 카제 사 세트랑 블루스 이 세트 요렇게 좀 육십오 퍼센트 비율로 나왔고, 근데 사실 저거 말고는 현재 쓸만한 게 없죠. 물론 썬더 사 세트 쓸 수 있는데 썬더 사 세트를 쓰려면은 이상마가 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좀 나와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죠. 그 다음에 버니스. 와 <laughs> 자, 일단 버니스 띠빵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띠빵이 전무를 그냥 뛰어넘었네요, 사용률을. 근데 버니스도 사실 전무가 그렇게 엄청 필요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띠빵을 써도 되는 캐릭터고, 그리고 그 밖에 뭐 쌍둥이 써도 되고, 감입 써도 되고, 립글로스 써도 되고, 워낙 이상 쪽은 괜찮은 엔진이 있다 보니까 전무가 그렇게 필수적인 또 캐릭터가 아닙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나왔고, 디스크도 좀 재밌는 게 아무래도 띠빵을 쓰시는 분들은 제프를 활용한 디피에스보다는 연소 디피에스를 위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에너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띠빵을 쓰시는 분들이 카제 사 세트랑 스윙 재즈 이 세트로 좀 많이 쓴 것 같고, 가장 높은 거는 역시나 카제 사 세트랑 블루스, 블루스 이 세트죠. 그래서 좀 이렇게 분포도가 나왔다. 야, 띠빵을 굉장히 많이 썼네. 자, 그리고 카이사르. 아, 근데 카이사르는 대체할 수가 없어요, 전무를. 이거를 지금 오, 오리지널 변신 아이템을 쓴 것도 어쩔 수 없이 쓴 것 같은데, 사실 전무가 높아야 정상입니다. 전무 저거 대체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웃긴 거는 세 번째가 데마라네요. 데마라는 격파 엔진인데 이거를 카이사르가 세 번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웃기네 이것도. 아, 이것도 있다. 화, 화석코어도 있다. <laughs> 화석코어도 있네. <laughs> 이거 두 개 다 격파 엔진이잖아. 그리고 역시나 압도적으로 많이 쓰고 있죠. 원시펑크 네 개랑 쇼크 두 개. 뭐 이거를 안 쓸 수도 없지. 이거만한 게 없으니까. 그 다음이 이제 제인. 아, 제인은 와, 근데 우리의 식객이 왜 두 번째야? 아, 근데 우리의 식객은 나도 얘기 들었어. 중국 쪽에서 좀 바이럴이 좀 잘 됐다고 들어가지고 우리의 식객을 좀 많이 쓴다고 하나, 하긴 하는데 아마 우리나라 쪽은 좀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어쨌든 대체 엔진은 약간 바이럴이 좀 엠에스지가 좀 가미가 돼야지 좀 많이 쓰는 편이 좀 있다 보니까 유저들이 어쨌든 전무는 압도적으로 많이 쓰죠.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갔고, 그 다음에 우리의 식객, 쌍둥이, 감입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송군이 네 개랑 블루스 두 개고, 나머지는 거의 고만고만인데 아마 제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요러, 요렇게 세팅하고 거의 많이 방치를 해뒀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요렇게 세팅을 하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많이 방치를 해두셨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렇게 큰 그 디스크에서 큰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변화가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제인은 이 정도 나왔고, 청이, 와, 청이 뭐냐? 아니 뭐 대체 엔진 저렇게 많이 썼어. 무슨 팔십 퍼센트가 다 대체 엔진이야 청이. <laughs> 지금 이 중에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다 대체 엔진 쓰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 청이는. 뭐 사실 청이 전무도 이제 필수 아니죠. 사실 그 당시에는 어 약간 좀 좋게 봤는데 지금에 와서 청이 전무는 필수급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크 네 개 당연히 많이 썼고, 이 세트는 뭐 취향에 따라 쓴 것 같고요. 쇼크 네 개만 썼다고? 뭐 이런 사람도 있어? 야, 이게 가능해?
아, 무슨 이렇게만 써 디스크를? <laughs> 이게 뭐냐? 아니 이 세트를 안 켜? <laughs> 물론 안 껴도 돌아갈 수 있긴 하겠지만 웃기네 저거는. 야, 주연도 보면은 어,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대체 엔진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럴만한 게 주연도 사실 뭐 유황석이라던가 별빛 엔진도 생각보다 많이 쓰시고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야, 카오스 네 개랑 딱딱 두 개입니다. 이걸 압도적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 뒤로는 호르몬 이 세트, 검노 이 세트, 씨에이지 이 세트인데, 사실 주연 같은 경우에는 그 출시했을 때 그 총알 때문에, 그 탄창 때문에 재즈를 쓰는 것도 방법이겠다라는 그런 이제 공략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공략이 무색할 정도로 딱따를 압도적으로 많이 쓰는구나. 자, 그 다음에 엘렌. 야, 근데 엘렌은 사실 이런 데이터 나올 만한 게 엘렌은 또 오픈 때 나온 캐릭터고, 오픈 때 워낙 사람들이 명함에다 전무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그래서 전용 엔진 사용률이 이렇게 많이 나왔고, 그 밖에 뭐 이제 별빛, 캐논로터, 유황석 요렇게 나왔고, 그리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거, 오, 야, 이건 좀 의외다. 난 딱따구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딱따구리 없는데? 극지 사 세트랑 딱따 두 개입니다. 오, 야, 이건 진짜 의외다. 근데 이거 조합도 엘렌, 리카온, 소카쿠로 많이 아직도 쓰나보다. 오, 일단 이렇게 나왔고, 진짜 의외인 거는 딱다 사 세트가 많이 없어요. 딱다 사 세트도 보유율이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아마 기타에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찌됐든 극지 사 세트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십일 호. 십일 호는 뭐 볼 게 있나? 상식캔데. 이거 이름, 이름 뭐였지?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니, 이것도 있어? 일단 유황석이 가장 높은 픽률을 차지하고 있고, 그다음 별빛 엔진, 그다음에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불지옥 사 세트랑 딱다 두 개인데 사실 많이 이렇게 쓰죠. 여기서 만약에 치명타를 잘 땡겼다 하면은 이제 복어 이 세트로 가던가 요렇게 좀 많이 씁니다. 어, 만약 더 잘 나왔다 싶으면은 뭐 검의 노래도 갈 수 있고, 딱히 십일 호는 그렇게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네요. 어, 리나. <laughs> 시간의 파편이, 시간의 파편이 <laughs> 오십칠 퍼센트네. <laughs> 자, 리나는 엔진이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스윙 재즈 사 세트랑 블루스 사 세트도 많이 쓰고요. 요렇게 비중이 이제 칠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스윙 사 세트랑 어, 블루스 네 개. 그 밖에 고역스 개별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 세트 이렇게 나와 있고, 콜레다. 콜레다도 보면은 A급 엔진이 가장 많은 사용률을 기록했습니다. 스팀 오븐. 두 번째가 헬파이어 기어고, 그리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디스크는 쇼크 네 개랑 스윙 두 개고, 어, 뭐 근데 상식캐들은 사실 저게 엔진이 떠야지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큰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리카온. 리카온도 마찬가지로 <laughs> 상시다 보니까 어, 구속된 자가 두 번째고 화석코어가 첫 번째네요. 그 다음에 역시나 디스크는 쇼크 네 개를 많이 쓰고, 그 밖에 이 세트는 취향에 따라 뭐 극지나 스윙 재즈, 딱따구리 뭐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고, 아, 그리고 재밌는 게 블루스 사 세트도 있네요. 이것도 미야비 때문에 아마 더 많이 이제 선택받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나쁘지 않은 이제 어, 선택지죠. 블루스 사 세트랑 쇼크 두 개. 야, 사 점 삼 퍼센트나 하네. 뭐 그 다음에 뭐 네코 볼 필요 있나? 야, 근데 네코는 스틸 쿠션이 <laughs> 일이야. 야, 얼마나 픽들을 많이 당했으면은 네코는 스틸 쿠션이 일이냐. 아이씨. 보면은 이제 송곳니 사 세트랑 딱다 두 개고, 어, 그 밖에 딱다 네 개도 이렇게 쓸 수 있고. 아니 근데 저도 지금 스틸 쿠션이 삼 제거든요? 이 제인가? 근데 이상하게 다른 엔진은 안 뜨는데 스틸 쿠션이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지? 이게 확률이 더 높나 뭔가? 나 그게 이상해. 일부러 이렇게 해놨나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약간 이거 의심이 되는데? <laughs> 뭔가 의심이 돼. 어쨌든 넘어갈게요. 그레이스. 그래, 이게 정상이라고 상식해는. 근데 왜 네코는 스틸 쿠션이 압도적으로 일이야. <laughs> 어쨌든 그레이스도 쌍둥이가 일단은 가장 높은 사용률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 감입, 우림의 식객. 어, 오, 띠띠빵빵이 있어? 근데 이거는 뭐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없으면 쓸 수도 있으니까. 블루스 네 개랑 쇼크 두 개 이렇게 씁니다. 아니면 쇼크 네 개랑, 아, 쇼크가 아니지, 썬더, 썬더 두 개랑 그리고 썬더 네 개에 블루스 두 개. 뭐 이렇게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요즘 그레이스를 잘 안 쓰니까. 그다음에 A급들 펄크라는 뭐 볼 게 있나요? 당연히 이번에 나온 커터칼 전용 엔진이 압도적으로 일 위고, 그리고 보면은 그림자처럼 사 세트가 압도적으로 일 위일 거고. 요 달라진 게 없네. 어, 근데 다른 이, 이 세트 많이 쓴다. 막 딱따도 쓰고 검노도 쓰네. 어, 세스도 사실 볼 거 없죠. 압도적으로 일 위니까. 디스크는 스윙재즈 네 개나 원시펑크 네 개, 둘 중에 번갈아 가면서 쓴다. 루시 당연히 꽝꽝이가 압도적으로 일 위고, 역시나 스윙재즈 사 세트 많이 쓰는데 고요소 개별 사 세트도 많이 쓴다. 다음 파이퍼 역시나 띠띠빵빵을 제일 많이 쓰죠. 그 다음에 블루스 네 개 아니면 송곳니 네 개 이렇게 두 가지 많이 쓰고, 그 밖에 이제 이 세트는 자유롭게 취향에 맞춰서 어, 재즈 두 개를 쓰던가 카제 두 개를 쓰던가. 코린 코린도 역시 전무가 압도적인데 보면 두 번째는 스틸 쿠션이 있어요. 스틸 쿠션을 그래도 잘 쓸 수 있는 딜러이다 보니까 두 번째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보면은 얘는 사용률이 되게 많은데 송곳니 네 개 일단 많이 쓰는데 보면 호르몬 네 개도 있습니다. 어, 복어는 없네. 복어가 아마 기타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송곳니를 제일 많이 쓴다는 거. 엔톤 뭐 굴착기를 많이 쓰네 엔톤. 자, 엔톤 일단 굴착기를 많이 쓰고요. 썬더 사 세트랑 딱따구리 두 개를 많이 씁니다. 거의 썬더 사 세트가 거의 주네요. 벤. 벤 이거 딜러로 쓸 것 같은데? 야, 벤은 특이하다 진짜. 일단 실린더 많이 쓰는데 디스크가 너무 웃기다. <laughs> 야, 벤 디스크 기타 이거 씨 장난하나. <laughs> 아이씨. 자, 이 말은 뭐냐? 벤을 지금 서포터로 안 쓴다. 벤을 지금 딜러로 쓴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그거 말고 설명이 안 돼. <laughs> 야, 씨. 압도적이야. 오십구 점 오 퍼센트가 전부 다 저 위에 있는 디스크들보다 많이 어, 쓰고 있다는 건데, 그 기타가 뭔지는 우린 예상이 되죠. 뭐 딱다 네 개를 쓰던가, 아니 복어 네 개를 쓰던가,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좀 딜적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그런 디스크들을 이제 쓰는 것 같은데, 그게 지금 기타가 오십구 점 오 퍼센트. 아, 진짜 사람들이 얼마나 벤을 지금 서포터를 안 보는 거야. 지금 서포터로 보지 않는다는 소리 아니야. <laughs> 소울록 아무도 안 쓰는 거 봐. 그러니까 아, 재밌습니다. 벤은. 소카쿠. 아, 근데 얘도 진짜 웃긴 게, 아, 얘는 왜 기타가 오십일 퍼센트야 디스크가. 소카쿠는. 그래, 엔진은 어, 일단 저, 전용 엔진 많이 쓰는데, 야, 기타가 오십일 퍼센트네 얘도. <laughs> 일단은 뭐 재즈 사 세트를 많이 쓰는데요. 얘도 벤과 좀 비슷하네요. 어, 서포터로 쓰긴 쓰는데 약간 딜카쿠로도 많이 쓰는, 어, 그러네. 별빛 디스크도 없네. 그것도 여기 아마 포함되어 있을 건데, 아무튼 기타로 사용하는 디스크가 더 많은, 어, 캐릭터입니다. 빌리. 야, 빌리도 좀 이상하다. 근데 빌리 송곳니 안 쓰잖아 요즘에. 호르몬도 그렇게 막 잘 쓰기 힘들고. 딱 다 사 세트 아니야? 빌리도? 그게 아마 기타 쪽에 몰려있는 것 같은데. 아니 왜 디스크가 보면은 많이 쓰는 거를 안 보여주는 것 같아. 많이 쓰는 거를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 별빛 엔진 많이 쓰고요. 전무도 많이 씁니다. 여기 아마 딱다 있을 거예요. 딱다나 복어도 가능하거든요, 빌리는. 그런 거 아마 있을 것 같아서 재밌네. 니콜, 뭐 니콜은 뭐 말할 거 없죠. 보물함 쓰고. 그래, 이게 정상이지. 디스크 사용률 가장 바람직하잖아. 니콜 봐봐요. 니콜 사 세트 딱 두 가지 나눠져 있지. 뭐 카오스 메타 이 세트, 블루스 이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이게 정상이란 말이야. 근데 그 뒤에 <laughs> 소카쿠, 벤, <laughs> 빌리도 그렇고 디스크 사용률이 <laughs> 야씨. 다음이 엔비. 데마라가 역시나 압도적이고. 그래, 이게 정상이죠. 얘도 정상이잖아. 쇼크 네 개에다가 썬더 두 개, 재즈 두 개. 그래, 이게 정상이지. 아, 근데 너무 웃겼네. 네, 어찌됐든 중국에 있는 유저분들은 어떤 식으로 캐릭터도 세팅을 하는지 좀 대략 봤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어떤 조합과 어떤 캐릭터를 많이 썼는지 그것도 좀 보게 됐고요. 어, 다음에 좀 업데이트가 되면은 다시 한번 또 가져와 볼게요. 사람들이 어, 신캐는 또, 그러니까 나중에 트리거 나오면 트리거는 또 어떻게 조합해서 쓰는지, 어떻게 또 세팅해 쓰는지 좀 이런 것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그때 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